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시록 6장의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계시록 오늘은 6장 3절 4절을 중심으로 해서 평화를 보존할 수 없는 일과 심판, 평화를 보존할 수 없는 일과 심판, 이런 제목의 말씀입니다. 6장 4절에 그랬죠. 붉은 말이 나오는데 그 위에 앉은 자에게 땅에서 평화를 제거하는 권세가 주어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일이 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간 종말의 평화를 보존할 수 없는 난제가 올 때에 심판을 내리시고 새 시대를 이룬다는 것을 목적을 두고 과거 선지들에게 묵시로 말씀하셨고 사도 요한에게는 계시로 보여주셨습니다. 이날까지의 전쟁이라는 것은 평화를 보존할 수 없어서 싸운 것보다도 영토를 침략하는 침략국가의 행동으로 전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계 1차 대전, 세계 2차 대전은 침략국가를 없애기 위하여 일어났지만 인류 종말의 전쟁은 도저히 평화를 보존할 수가 없는 난제가 올 것을 계시록 6장에 보여주었습니다. 이사야 선지는 북방 앗수르의 세력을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게 될 때에 임마누엘이 나타나서 임마누엘의 세력이 세계를 정복함으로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쳤습니다. 이사야의 그 말씀이 나오죠. 잠깐 볼까요? 이사야 8장입니다. 8장 5절 주께서 다시 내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유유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싫어하고 르신과 르말리의 아들을 기뻐하나니 그러므로 이제 보라, 주가 세차고 많은 강물 곧 아시리아 왕과 그 모든 그의 영광으로 그들 위에 가져오리니 그가 그 모든 수로들에 차고 모든 강둑에 넘칠 것이며 유다를 통과할 것이며 범람하여 흘러가서 모계까지 달하리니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의 넓이를 채우리라. 오 임마누엘이야 하셨더라. 이게 뭐예요? 북방 앗수르의 세력이 넘치는 큰 하수같이 유대로 밀려들어서 범람하고 목에까지 달한다. 뭐예요? 환란이 온다는 소리거든요. 환란이 올 때 임마누엘의 날개, 임마누엘의 세력이 세계를 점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또 모든 소선지서들은 이사야에 기록된 묵시의 말씀과 같이 북방 세력을 인력으로 막을 수 없이 될 때에 재림의 주가 오게 될 것을 목적하고 가르쳤습니다. 모든 선지의 예언은 구약시대의 북방 세력을 예루살렘의 성도의 힘으로 막을 수 없이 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북방 앗수르와 바벨론의 세력 안에서 예루살렘을 망하게 하시기도 하고 다시 북방 세력을 없애고 예루살렘을 동방 고레스로 복구하시면서 그와 같이 인간 종말에도 될 것을 가르쳤습니다. 구약 말기 시대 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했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을 망하게도 하셨지만 70년 만에 하나님께서 또 동방 고레스를 통해서 예루살렘을 복구하셨죠. 스룹바벨 성전이 다시 세워지면서 복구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 종말에 될 것을 예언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선지 예언서는 예언적인 역사로 구약 말기에 이루어지는 동시에 종말에 다시 이루어질 것을 보여줬고, 계시록은 구약 선지 예언서의 묵시를 종합적으로 완전 조직을 이루어 보여줄 적에 다음과 같이 보여주었습니다. 첫째는 백마의 1차 승리가 있은 후에 심판기가 올 것을 보여줬습니다. 계시록 6장 1절 2절을 보겠습니다.
또 그 어린 양이 그 봉인 가운데 하나를 여실 때 내가 보고 내가 들으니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천둥 같은 소리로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기에 내가 보니 보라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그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6장 1, 2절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선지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계에 전파된 후에 구약 말기와 같이 북방 환란이 올 것을 말했고, 계시록에는 백마를 탄 자가 이기고 또 이기려 한다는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이기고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로 말미암아 세계 인류를 사망의 법에서 성신의 법으로 해방시키는 역사로 천국 복음이 전파될 것을 뜻한 것이요, 두 번째 이기려 한다는 것은 심판을 뜻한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가 1차 승리로 완전히 이룬 것을 보아서 2차 승리에 심판이 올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심판기로 들어가는 시기가 왔다는 것은 계시록 6장만 보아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인류 종말인 심판기에 대한 비밀을 분명히 알려면 계시록을 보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심판기에 관한 것을 분명히 알아서 심판기에 남은 종, 남은 교회를 일으키는 일이 있어야 한다는 것은 성서를 보아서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십자가의 승리로 이루어지는 역사도 있고 심판의 승리로 이루어지는 역사도 있으니 심판의 승리라는 것은 성도로서 마귀 세력을 완전히 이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약 선지 말씀대로 구약 이스라엘 때 이스라엘이 심히 부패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종교인들이, 구약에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사람들뿐이 없어요. 이스라엘 외에 다른 사람들은 전부 이방 사람들입니다. 그 이스라엘이 부패한 거예요. 종교인들이 부패하고 종교인들이 부패하니까 백성들도 다 부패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선지를 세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했을 때 그들이 선지의 말을 듣지 않았죠. 그래서 북방 앗수르를 일으켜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고 바벨론을 일으켜서 남유다를 멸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남유다가 멸망한 지 70년 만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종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무너져 황폐해져 버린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웠죠. 이 예언이 바로 인간 종말에 다시 이루어질 예언을 이루었단 말이에요. 지금 그와 같이 북방 세력이 일어난 거예요. 북방의 앗수르, 구약에 예언한 그 앗수르 세력이 공산당 세력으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공산당 세력으로 하나님께서 시험을 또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육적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 된 사람들을 통해서 너희가 지금 그렇게 부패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에 황폐해진 것처럼 오늘날 기독교가 신앙과 영계가 완전히 황폐해진 이때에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으면은 저 북방 공산당 세력을 통해서 심판을 한다는 거예요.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 기독교가 완전히 망하지만 그 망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을 일으켜가지고 신앙과 영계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지금의 교회를 다시 개혁해서 초대교회로 다시 세운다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을 통해서 황폐해졌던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일으켜 세워졌던 것처럼 스룹바벨 같은 종을 다시 말세에 일으켜가지고 이 황폐해져 버린 교회, 지금 이 교회가 완전히 황폐해졌어요. 바벨론 세상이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옛날 구약의 돌로 된 성전이 무너진 것처럼 지금은 영적인 성전인 성도들의 신앙과 진리 사상과 영계가 완전히 무너졌단 말이에요. 왜? 세상이 완전히 물들어가지고 마귀 세상이 완전히 물들어서 무너졌단 말이에요. 그 무너진 성전을 초대교회로 다시 세운단 말이에요. 신앙을 회복하고 영계를 회복하고 진리 사상을 회복해서 바로 세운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말씀이 지금 신약의 인간 종말에도 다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붉은 말이 세계 평화를 깨쳐버리는 환란이 있은 후에 심판기가 올 것을 보여줬다. 6장 3절 4절입니다. 어린 양이 둘째 봉인을 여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더라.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는데 그 위에 앉은 자에게 땅에서 평화를 제거하는 권세가 주어졌으니 그들이 서로 죽이더라. 또 그에게 큰 칼도 주어졌더라. 서로 죽이게 하더라. 이게 뭐예요? 골육상쟁을 뜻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7절 8절에 주님께서 민족이 민족을 대적함이 재난의 시작이라고 하였고, 이사야 19장 2절에 주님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임할 때에 애굽같이 될 이 땅의 백성은 서로 형제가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이 이웃을 치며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대로 우리나라도 이 역사가 일어났죠. 6.25 때 같은 민족끼리 같은 언어를 쓰는 한 민족인 우리가 서로 전쟁을 했잖아요. 베트남에서도 남북이 서로 나눠서 전쟁을 했고, 이것이 바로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였던 것입니다. 큰 칼을 받았다. 이 말은 뭐예요? 또 그에게 큰 칼도 주어졌더라. 이것은 학살을 말합니다. 둘째 인을 뗄 때 붉은 다른 말이 나왔습니다. 이 탄자가 허락을 받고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했으니, 이것은 백마탄 자가 두 번째 이겨야 할 심판기에 하나님께서 붉은 용의 앞잡이, 붉은 정권, 공산당 세력이 북방 넓은 땅을 다 점령하게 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때에 셈의 민족인 장막에서 서로 죽이는 민족 골육상쟁이 벌어지는 것은 심판기에 될 징조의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느냐에 대해서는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모략적인 방법입니다. 심판의 대지가 붉은 짐승의 표를 받으면 죽고 안 받으면 산다는 것이 심판의 총 예언의 법이 됩니다. 계시록 14장 9절에서 11절 말씀이죠. 14장 9절에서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셋째 천사가 그들을 따라가며 큰 음성으로 말하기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형상에 경배하고 그의 표를 자기 이마나 손에 받는다면 그 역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되리니 그것은 그의 진노의 잔에 혼합하지 않고 부은 것이니라. 또 그 사람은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의 임재 가운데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받으리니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라. 짐승과 그 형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666표 받으면 심판받는다는 것이 심판의 총 예언의 법이 되는 것입니다. 심판이라는 것은 먼저 악의 세력을 들어서 세상을 친 다음에 오기 때문에 바로 먼저 하나님께서 붉은 공산당 세력을 일으켜서 그러한 역사를 한 것입니다. 악을 없애버리고 지상왕국이 올 때는 일단 악의 세력을 한번 높여서 그 세력이 한번 극도로 강하게 올라가게 해놓고 악의 세력과 그 앞에 굴복하는 사람은 다 같이 없애버리고 악의 세력과 극도로 싸우는 사람은 충성된 사람으로 인정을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모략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나라도 어때요? 지금 북방에 공산당이 있어요, 없어요? 공산당이 지금까지 소련은 붕괴했지만은 저 북한 공산당은 아직도 큰 권세를 받고 그대로 살아있죠.
그래서 그 공산당하고 오늘날 거짓 선지들이 그 공산당 앞에 가서 협상하고 타협하고, 공산당이 뭡니까? 기독교를 대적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흰말을 대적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몽둥이가 되는 사명을 하기 위해서 이 공산당이 나왔는데, 그 하나님의 대적하고 가서 오늘날 목사들이 가서 협상을 한단 말이에요. 북한에 가서 협상을 해요. 공산당과 협상을 해요. 북한에 우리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던 그 평양의 그 수많은 성도들, 목사들을 다 죽이고 고문하고 교회에 씨를 말렸던 그 대적 공산당하고 가서 협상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공산당 망할 때, 앞으로 공산당 망할 때 다 죽인다는 거예요. 왜? 거짓 목사, 이 사람들. 오늘날 이 WCC 목사들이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다 심판받을 심판의 대상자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선지가 다 하나같이 심판기에 북방 앗수르가 나온다. 북방 무신론자가 나온다. 궤휼자가 나온다. 침략자가 나온다. 강포를 행하는 자가 나온다. 그리고 오늘 여기 계시록에는 붉은 말이라 그랬습니다. 나훔서는 붉은 군대라 그랬죠. 그러면 이 붉은 말, 앗수르, 침략자, 강포를 행하는 자, 궤휼자 다 같은 세력이에요. 북방 세력이에요. 계시록에 나오는 붉은 짐승 정권이에요. 그래서 이 세력이 평화를 제거하고 평화를 보존할 수 없는 일을 만드는 것이 이 공산당의 세력인 것입니다. 붉은 말이 세계 평화를 깨쳐버리는 환란이 있은 후에 심판기가 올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붉은 말이라는 것은 백마의 대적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붉은 말을 허락해서 세계 평화를 깨쳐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는 일을 하게 하신 것은 심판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붉은 말과 끝까지 싸우는 자는 심판권을 받게 되고 타협하는 자는 멸망을 받을 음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WCC 음녀 교권이에요. WCC를 음녀 교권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공산당의 사상이 뭐예요?
무신론 사상 아닙니까? 신이 없다는 사상 아니에요? 유물론 사상 아닙니까? 모든 것이 물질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을 믿잖아요. 공산당은 영이 없대요. 신도 없대요. 하나님도 없대요. 죄도 없대요. 심판도 없대요. 다 물질이에요. 그냥 물질이나 많이 생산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살면 끝이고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상을 가진 대적하고 협상을 하는 목사들이 있어요. 북한의 공산당하고 협상하는 목사들이 있어요. 공산당에 가서 하나님 성도들한테 헌금 걷어서 공산당한테 갖다 바치는 이 WCC 목사들이 바로 음녀란 말이에요. 멸망을 받을 음녀가 바로 이 WCC 교권의 음녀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붉은 말을 들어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곡과 쭉정이 갈라지는 거예요. WCC에 속해서 용공주의 하는 WCC에 속해서 공산당과 협상하면은 쭉정이가 되는 것이고, 진리 사상을 가지면 절대 공산당하고 협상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싸우는 자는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붉은 세력을 인력으로 막을 수 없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할 때가 온 증거이니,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를 믿고 절개를 지키는 자는 백마를 타는 자가 될 것이고, 절개를 지키지 않고 타협하는 자는 얼룩말이 되어서 붉은 말과 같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교적인 사상을 가진 자는 진실한 사람으로 인정을 하게 되고, 진실치 못한 자들은 붉은 용, 붉은 짐승의 세력이 망할 때에 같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 심판의 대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붉은 말의 세력이 평화를 깨쳐버린다고 해서 이것이 두려운 일이 아니요, 붉은 세력을 심판할 때에 같이 심판을 받을까봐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백마 탄 자의 심판을 무서워하지 않고 붉은 말 탄 자의 환난을 무서워한다는 것은 검은 말이라고 봅니다. 이날까지 검은 말이 붉은 말을 대항하고 있었지만 붉은 말의 세력이 세계 평화를 깨쳐버리는 위기가 올 때 검은 말은 아무런 싸울 사상이 없으므로 얼룩말에게 먹힘을 당하고 마는 것이 심판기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검은 말인 자본주의가 협상으로 흐른다는 것은 아무런 사상이 없는 증거입니다. 사상 심판이라는 것은 붉은 짐승의 표를 받으면 죽는다는 것이요. 행위 심판이라는 것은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년왕국은 사상 심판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요, 영원 무궁세계는 행위 심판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붉은 짐승 666표를 받는다는 것은 뭐예요? 사상이란 말이에요. 사상. 사상적으로 이 공산사상, 신이 없다는 사상, 모든 것이 물질이라는 이 사상을 받으면은 666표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 사상과 동조 사상, 그 공산당과 협상하고 타협해서 그들이 가지는 그 사상을 용납하고 그 사상과 협상하고 타협하는 사람은 벌써 666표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건 심판의 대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사상이 잘못된 것을 알고 끝까지 싸우는 자는 바로 표를 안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행위 심판이라는 것은 생명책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행위가, 의로운 행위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죠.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그 사람은 그 행위에 따라서 백보좌 심판에, 계시록 20장에 백보좌 심판이 나오죠. 그 백보좌 심판의 행위에 따라서 기록된 책에 기록된 행위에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무궁 안식세계에 가서 복을 받으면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에 들어가려면은 666 그 사상을 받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영원 무궁세계에 들어가려면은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